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입니다. 오늘은 아동 간호 수업 제이 장의 신생아 간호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신생아 간호 한번 복습 다시 같이 해보겠습니다. 음, 신생아는 출생 후에 이제 한 달 된 아기들을 신생아기라고, 신생아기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특히 칠 일 이내는 초생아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생아의 일반적 특징을 보시면요. 음, 신체적인 특징을 우선 보실게요. 신생아들의 신체적 특징은 뭐 머리둘레, 몸무게 이런 것들의 수치가 나오는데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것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생후 일 년이 되면 몸무게는 세 배가 된다는 거, 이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어, 신체적 특징에서 가장 큰 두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가 생리적인 체중 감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리적인 체중 감소는 자연스럽게 오는 거기 때문에 뭐 극히 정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뭐 이상하다라고 뭐 지문에 나오거나 그러면은 그건 틀린 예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생리적 체중 감소가 뭐냐 하면 출생 후 삼, 사 일 후에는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 소실된다는 그런 이론이에요. 이제 공급받던 이제 모체로부터 공급받던 호르몬이 없어지고 수분 공급이 억제되는 데 비해서 그 대소변이 막 배출되고 근데 그렇게 먹는 양은 적어지니까 출생 후 삼, 사 일 후에는 이렇게 체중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극히 정상적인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기들은 보면은 아직 머리에 이 뚜껑이 이제 다, 완전히 이제 닫혀 있지가 않잖아요. 태어날 때 이제 말랑말랑한 상태였다가 그렇기 때문에 머리에 천문이 있다라는 게 큰 특징이에요. 천문은 두 개의 구멍이 이제 앞뒤로 대천문과 소천문이 나져 있는데 이 대천문은 중요한 거는 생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이면 다, 완전하게 닫힌다는 거. 그래서 신체적 특징에 중요한 거는 생리적 감소가 있다. 그다음에 머리에 천문이 있는데 이 천문은 십이에서 십팔 개월에는 폐쇄가 된다라는 내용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생아의 생리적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생리적 기능은 이제 vital sign이라고 해서 활력 징후를 이제 조사를 해보면 신생아의 정상 수치를 알고 계셔야 이제 이 아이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잖아요. 신생아의 정상 수치는 vital sign에 의한 네 가지를 체크하는데 이제 체온, 혈압, 맥박, 호흡의 네 가지예요. 근데 이제 뭐 정상인 성인에 비해서 아이들은 우선적으로 호흡을 먼저 재고 그 다음 맥박, 그 다음 체온을 재야 된다고 해요. 왜냐면 이제 놀래고 놀래거나 뭐 이러면은 점점 울음이 커지고 하면 막 호흡이 가빠지면서 체온도 올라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래기 이전에 호흡을 먼저 측정을 하고 그 다음 맥박, 체온의 순으로 음, 이렇게 측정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정상 수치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 수치를 이제 기억을 해 주셔야 한대요. 체온은 이제 어른과 이건 똑같아요. 삼십육 점 오에서 삼십칠 도. 혈압은 조금 이제 뭐 정상 혈압인 팔에서 구십에서 뭐 칠십에서 사십인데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저, 이 수치를 외우신다기보다 아무리 높아도 두 자릿수가 되지 그 아무리 높아도 세 자릿수가 되지 않는다라고만 그냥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아기들은 이제 혈압이 이렇게 되는데 비해서 성인은 알고 계시다시피 백이십에 팔십이죠. 그러니까 성인에 비하면 아이들은 굉장히 낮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신생아의 맥박은 백이십에서 백사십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성인의 경우는 어, 육십에서 백 정도가 되는데 아이들은 맥박이 굉장히 빨리 뛰죠. 그다음에 호흡은 이제 어른들의 호흡은 그, 어, 어른들의 호흡은 그 높은 데 비해서 아이들은 이- 이제 그 삼십에서 육십 회로 복식 호흡을 한다고 해요. 이게 삼십에서 육십 회가 중요하고 음, 성인에 비해서 다른 점은 복식 호흡을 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vital sign 중에 가장 중요한 건 호흡인데요. 신생아 간호할 때 호흡 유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의 vital sign 중에서는 신생아에서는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순환계로 넘어가 볼게요. 그 신생아의 혈액은 체중의 십에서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실혈에 민감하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아까 생리적 체중 감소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또한 또 신생아는 생리적 황달도 온다고 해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지극히 정상적인 거고요. 이 생리적 황달은 그 생후 이, 삼 일 후에 나타나서 칠 일 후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거고요. 근데 이게 생후 이, 삼 일 후에 나타나서 칠 일 후에 없어져야 된다는데 뭐 바로 이십사 시간 내에 바로 나타난다거나 아니면 칠 일 후에 없어져야 되는데 계속 쭉 간다거나 하면 그거는 이제 이상한 거기 때문에 음, 체크를 이제 검사를 따로 해봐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 생리적 황달이 왜 일어나는지는 그 혈액 내 적혈, 적혈구가 이제 수명을 다해서 파괴가 되면은 그 적혈구 파괴로 인해서 빌리루빈이라는 게 상승이 된대요. 이 빌리루빈이 상승을 하면 이제 이게 간에서 얘를 뭐 장이나 신장으로 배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신생아기 때문에 간 기능이 미숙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미처 처리를 하지 못하고 체내에 축적이 돼버리면 이 그 얼굴이 노랗게 뜨는 황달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아마 이게 생후 칠 일 정도가 지나면 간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이거를 처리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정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생리적 황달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나타나는 거를 핵황달이라고 하는데 이 핵황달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핵황달이라는 용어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황달이 있을 때 치료하는 방법은 이제 형광요법 또는 광선요법이라고 하는데 어, 이것도 중요하다고 하셨거든요. 이러한 요법은 이제 몸에다가 빛을 어, 쏘임으로써 이제 그 빌리루빈의 축적을 이제 없애는 건데, 이럴 때는 이제 온몸에다 빛을 쏘기 때문에 눈 가리개로 눈을 보호해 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옷을 쫙 벗긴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위만 가린, 가리고 전체적으로 몸에다가 다 쐬어줘야 되고, 그다음에 수유를 하게 되면 수유 시에는 중단을 해야 되는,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구강으로 빛을 쏘는 거기 때문에 구강으로 꾸준하게 수분을 보충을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온도를 적절하게 조절 유지를 해야, 해줘야 되면서 체온 측정을 자주 하고 이 빌리루빈의 수치를 꾸준하게 측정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치료가 되고 있는지 자주자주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배설 부분 볼게요. 아기들은 처음에 태어나서 기저귀에 이제 보면은 이제 붉고 분홍의 얼룩이 생긴대요. 근데 그 붉고 어, 분홍의 얼룩은 신장의 미숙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지극히 정상이라고 합니다. 붉고 분홍 얼룩은 정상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출생 후에 처음 보는 변을 태변이라고 하는데, 이 태변은 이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배출이 되면서 이 태변의 특징이 끈적끈적거리고 냄새가 없고 암녹색이며 암갈색을 띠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신경계에 대해서 배워, 그 배워서 요약을 한번 해봤어요. 아기들은 그 반사 구별을 하는 이제 반사작용을 확인을 하는데, 이런 신경계에서 어떤 반사들이 있는지 이제 보면은 첫 번째 이거는 음, 시험에 이런 이런 것들은 어떤 반사인가, 아니면 이런 반사는 어떤 내용인가 라는 식으로 객관식으로나 뭐 주관식으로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음, 어떤 내용의 반사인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빨기 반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뭐든지 입으로 가져가는 그러한 빨기 반사. 두 번째는 해적이 반사라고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톡톡톡 치면 애기들은 이제 젖을 주는 줄 알고 그쪽으로 이제 방향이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거 젖찾기 포유 반사라고도 한대요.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나타났다가 시간이 지나면 점차적으로 소실이 되는 게 특징이고요. 세 번째 깜빡임 반사, 반사는 환한 불빛을 비췄을 때 눈을 깜빡이는 건데, 이거는 이제 유일하게 없어지지 않고 음, 일생 동안 쭉 지속되는 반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파악 반사라고 이제 손 안에 이제 무슨 음, 뭘 쥐어줬을 때 이렇게 꽉 움켜쥐는, 아기들이 꽉 움켜쥐잖아요. 그런 반사를 파악 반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되게 잘 나오는데 모로 반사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신경계 반사의 한 종류인데 가장 빨리 소실이 된대요. 이러한 반사들 중에 그 삼 개월이 되면 이 모로 반사는 소실이 되고 없어지는데, 모로 반사가 뭐냐면 이제 아기한테 자극을 주면은 어 이렇게 발을 이렇게 오자다리로 오므리면서 팔은 이렇게 안으려고 하는 그런 신용을 하는 그런 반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가장 빨리 소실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은 바빈스키 반사인데, 이거는 또 반대로 가장 늦게 소실이 되는 음, 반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바빈스키 반사는 발바닥을 이렇게 간질간질 이렇게 긁었을 때 아기들이 발, 발가락을 이렇게 폈다가 다시 오므리는 반사, 이런 거, 이거를 바빈스키 반사라고 한대요. 이 바빈스키 반사가 가장 늦게 소실이 되고 이제 모로 반사와 함께 시험에 가장 잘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이 긴장성 반사는 이제 음, 아기를 반드시 눕히고 이렇게 머리를 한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리는 쪽에 팔과 다리는 펴고 반대쪽 팔과 다리는 구부린다. 그래서 일명 그 아기들이 펜싱을 하고 있는 듯한 모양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펜싱 모양의 반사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계에 이런 반사 반응이 신생아들한테는 일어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다음은 감각 발달에 대해서 요약을 했는데 뭐 여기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없다고 하네요. 근데 일단은 출생 시에 제일 발달된 감각은 촉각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제일 늦게 나중에 발달된다는, 발달되는 건 시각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은 신생아의 특징 간호에 대해서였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신체적 특징의 두 가지, 생리적 체중 감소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신생아들은 머리에 천문이 있어서 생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에 폐쇄된다는 거, 그리고 생리적 기능의 신생아 정상 수치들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호흡은 복식호흡이라는 거, 그래서 신생아 간호시는 호흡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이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순환계에서 생리적 황달, 어, 뭐 간기능의 미숙으로 나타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내에 바로 나타나는 건 핵황달인데 이것은 위험하다는 거, 광선요법을 어떻게 하는지, 음, 그 다음에 뭐 신경계의 반사 반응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거 요약해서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외우겠습니다. <laughs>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